안녕하세요. 조혜연입니다. 춘란배 세계바둑 선수권전 한국의 신민준 구단, 중국의 탕웨이싱 구단이 마주하였습니다. 신민준 구단의 흑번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. 초반부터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. 네, 초반부터 대형 정석이 나왔습니다. 두 기사의 자존심 싸움인 것 같은데요. 보통은 세계대회에서 이런 오십 수가 넘는 초대형 정석은 잘 나오지 않거든요. 그 이유가 이제 판을 좁히고요. 어, 바둑판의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, 어, 변화의 여지가 줄어든다는 점에서 대형 정석이 잘 안 나오기는 합니다만, 네, 하지만 두 기사는 만족하였습니다. 여기서 이제 신민준 구단의 아주 네, 멋진 수가 나왔는데요. 네, 붙인 수. 지금 여기서 이 어깨 짚었을 때만 해도 아주 안정적으로 승리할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. 느는 수 완벽했죠? 네, 막아가고요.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. 신민준 선수가 약 이십 분 정도를 장구한 후에 여기를 둔 것이 이제 첫, 첫 번째 실착이었어요. 지금 여기서 보시면 끊어두고요. 이 교환을 아낄 필요가 없었다고 얘기를 합니다. 한 칸을 띄워두었으면 네, 백이 계속해서 못 살아있는 데다가 이 있는 수도 선수죠. 만약에 이제 흑이 여기를 두게 된다면 나중에 막는 수도 축관계로 선수였습니다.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요. 네, 이거는 이제 끊어놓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흑이 엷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만약에 백이 탕웨이싱 선수가 여기를 이렇게 두었으면 흑이 다소 우세하지만 백의 사십오 퍼센트 네, 결과가 나오는데요. 네, 여기서 이제 손을 뺀 것이 또 백의 실착이었습니다. 그것을 정확하게 응징한 수가 지금 알 십에 붙인, 이 선에 붙인 수였고요. 네, 신민준 구단이 지금 기분이 좋은데 여기서 이제 한 칸만 띄어서 뒀어도 네, 하변 쪽을 네, 두어 갔으면은 아주 편안한 바둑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조금 서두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신민준 구단의 파이팅이 느껴지는 장면이었습니다. 여기서 이거, 이것도 아주 좋은 수. 네. 네, 사실은 이제 이 붙인 수로요.
이제 일감은 이제 이런 수 혹은 여기 날일자. 네, 이 정도로도 흑이 충분하다고 얘기를 했고 흑의 무난한 바둑으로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신민준 구단은 여기서 굉장히 서둘렀습니다. 네, 그 유명한 삼 단 젖힘 나왔죠. 삼 단 젖힘. 백이 먹을 수밖에 없을 때 끼운 수도 참 좋았습니다. 네, 이 끼운 수의 의미는요. 이거를 두면 여기를 들여다보고, 네, 이어서, 네, 이거는 맛보기로 백이 아주 곤란한 그림이죠. 실전처럼 단수 칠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물론 이제 흑이 늘어준다면, 네, 이어서 이거는 흑이 끼워서 얻은 것이 없는데요. 여기를 두어서 한 점을 선수로 잡았다라는 데 아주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. 이 한 점을 잡았기 때문에 흑이 강해졌고, 그래서 여기를 늘면 백이 나간다고 하더라도 네, 백이 굉장히 괴로운 그런 그림이었습니다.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둔, 두던지 해서 뭔가 하변에서 좀 전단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. 네, 여기까지 너무 분위기가 좋았는데 두 눈을 의심케 하는 한 수가 등장을 했습니다. 바로 이 수인데요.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소-, 처음에는 좀 마우스 미스가 아닌가 <laughs> 이런 생각까지 했었는데요. 당연히 여기 둘 줄 알고 그 다음 수읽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, 네, 이렇게 두더라도 흑은 우하귀를 굳히면서 아직도 백이 불, 네, 지금 아직 살아있지 않은 형태입니다. 미생이죠. 네, 당연히 이렇게 둘 줄 알았는데요. 이거 한 칸 뛰자마자 백에가 확 넘어갔습니다. 육십육 퍼센트지만요. 그렇게까지 나쁜 건 아닌데 결과적으로는 네, 이 수도 좋았고요. 네, 이 수도 흑이 단수를 치면 선수니까요. 네, 여기 붙인 것도 아주 네, 흑의 결정적인 실수가 나온 다음에는 탕웨이싱 선수가 단 한 수도 실수가 없었습니다. 물론 여기서 막아뒀더라면 더 안정적으로 판을 유지할 수 있었을 텐데, 네, 아무튼 날일자도 처음에는 실수인 줄 알았으나 이 날일자를 염두에 둔 수더라고요. 이 날일자를 두기 위해서 날일자, 날일자 모습을 만들어 놓은 또 탕웨이싱 선수의 멋진 전략이었습니다. 네, 호구 쳤고요. 여기서도 흑의 실착. 네, 빨리 이거를 둬서 삶을 강요를 했어야 됐는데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둬서 좀 백 전체를 공격해 나갔어야 됐습니다. 네, 그러나 신민준 선수는 어차피 막아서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또한 좀 잘못된 판단이었네요. 양패로, 그러니까 자체적으로는 이제 양패로 잡힌 모습이기는 한데요. 문제는 이 패 뒷맛이 굉장히 좀 나쁩니다. 이 뒷맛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고, 또 양패의 특징 중 하나, 패감이 무제한적으로 나온다. 이 부분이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 마지막 기회인 이제 중앙, 중앙에서 이제 전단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요. 아, 탕웨이싱 선수. 네. 여기서 좀 실수를 하나 생각을 했는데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둔 수가 마지막 승착입니다. 지금 이거는 죽었어요. 아, 이거는 네. 상변이 아무것도 못 해보고 고스란히 잡혀가지고는 어, 네. 흑의 절망적인 형국입니다. 사실 네. 하변을 그냥 살렸어도 흑 백이 많이 좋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두고 네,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해도 네, 백이 많이 좋은 그림인데요. 네, 여기 하변을 잡으러 간 것은 이제 신민준 선수가 돌을 던지기 위한 네, 지금 이것은 어, 빅도 해소가 됐죠. 왜냐면은 백을 둘러싸고 있는 흑 전체가 죽었기 때문에 결국 좌중앙 흑이 전부 잡히면서 항서를 쓰고 말았습니다. 네, 신민준 구단으로서는 단 한 번의 실수가 바로 패배로 이어지고만 아주 아쉬운 장면이었고요. 네, 탕웨이싱 선수가 신민준 구단에게 승리하면서 사 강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. 수요일에도 타이젬 티비는 춘란배 네, 해설을 계속합니다. 최철한 사부님이 해설하실 예정이고요. 네, 계속 함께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